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픽입니다. 현재 시간 유월 이십일 오후 세 시 삼십삼 분에 제가 인사드리게 됐는데요. 금일 소개해드릴 테더코인의 내부 일정이 담긴 공식 재단 문서를 제가 입수하게 되어서 급하게 방송부터 키게 되었습니다. 해당 문서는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소통하면서 심도 있게 다뤄볼 예정이니까 지금부터 영상에 삼 분 정도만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차트부터 살펴보자면 일월 십육일부터 십칠 일 동안 칠 퍼센트의 양봉을 시작으로 테더코인의 단가가 강제로 펌핑이 되었었죠. 하지만 아쉽게도 이 양봉이 상승 랠리로 이어주지 못하고 계단식 낙폭으로 이전의 상승분을 일부 반납을 했었죠. 그러한 지지부진한 흐름이 어제까지 이어오고 있는데 때문에 테더코인을 이미 보유하고 계신 홀더분들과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께서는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셨을 겁니다. 그죠? 하지만 금일부로 이 추세의 변곡점이 생기는 반등 포지션에 안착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금일의 차트를 보시면은 빨간 색깔 이십이 평선과 파란 색깔 십이 평선이 서로 교차하려고 하는 골든 크로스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 검은 색깔의 지지 매물대 자리에서 물량을 모으고 힘을 실은 슈팅이 나올 것으로 전망이 되기 때문에 현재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도 성급하게 매도하시려는 전략은 비추천드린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러한 분석 근거에 힘을 실을 수 있는 문서를 입수하게 됐는데요. 바로 테더코인의 내부 일정이 담긴 공식 재단 문서를 그 근거로 들 수가 있겠습니다. 해당 문서에는 테더 재단 측에서 설정한 테더코인의 최종 목표가가 일 원 단위까지 아주 상세히 기재가 되어 있고, 또한 테더코인의 lockup 해제와 토큰 소각 일정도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해당 문서는 테더 재단 내부자로부터 제가 직접 입수한 자료이기 때문에 정보의 신빙성 또한 이미 입증이 완료가 된 상태고요. 그래서 해당 문서를 검토해본 결과를 바탕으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테더코인은 다음 주 월요일이죠. 유월 이십삼일 전까지 천오백이십일 원 부근까지는 무리 없이 돌파가 가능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더 공식 재단 문서를 공유받아서 열람해보시면 이 재단 측에서 가격 방어를 위해서 얼마나 구체적인 액션을 준비했는지 알 수 있고, 사실상 이건 재단이 직접 시장 개입에 나섰다고 볼 수 있을 만큼 강한 시그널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단순한 양봉이 아니라 상승 랠리로 이어지는 슈팅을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금일의 이런 차트 흐름은 해당 문서에 기재된 내용과 완벽하게 일치하는 모습으로 흘러가고 있고, 따라서 불안감은 덜으시고 테더코인을 이미 보유하고 계신 홀더분들께서는 물량을 더 확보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신규 진입을 고려 중이신 분들께서는 부담 없이 신규 진입을 고려해봐도 좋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가야겠죠. 금이 입수한 테더코인의 내부 일정이 담긴 공식 재단 문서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해당 문서에는 lockup이 해제되는 수량과 일정, 그리고 얼마나 소각되는지에 대한 수량과 재단에서 정해놓은 최종 목표가까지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lockup 해제가 뭔지부터 알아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Lockup 해제는 말 그대로 잠궈놨던 코인 물량이 시장에 풀리는 날입니다. 특히 초기 투자자나 기관이 들고 있던 대량 물량이 시장에 한꺼번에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시장에 주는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자, 반대로 코인 소각이란 거는 코인을 시장에서 없애는 겁니다. 말 그대로 영구적으로 폐기라는 건데, 그러면은 이제 공급량이 줄고 희소성이 생깁니다. 자연스럽게 이제 가격이 오를 가능성도 높아지는 거죠. 이렇게 lockup 해제와 소각 일정이 동시에 잡혀 있다는 거는 재단이 의도적으로 유통량을 조절하면서 가격 상승을 유도하는 시그널로 해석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전략은 심플합니다. Lockup 해제와 소각 일정 전에 분할 매수하시면 되고, 급등이 나올 경우 목표가 구간에서 분할 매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남은 물량은 시장 반응을 보면서 유동적으로 정리하는 방식이 가장 안정적입니다. 자, 그래서 이 기밀 문서를 저희 구독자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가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게 기밀 문서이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함부로 공개가 어렵습니다. 때문에 제가 문자로 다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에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칠이라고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은 잡다한 긴 말 없이 깔끔하게 재단의 공식 문서를 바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매매 타점을 자세하게 잡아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 해당 사이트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실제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 일체 조작이 없는 사이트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 닉네임 코픽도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전송 내역 항목을 보시면은 아래에 제 개인 번호랑 여기 적혀있는 발신번호랑 동일한 것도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옆에 제가 보내드린 문자랑도 일치하는 것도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그죠? 실제로 이날의 빅타임 차트를 보시면은 사월 이일자에 제가 잡아드린 타점을 바탕으로 오십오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익을 안겨드린 것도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이러한 이벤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중에 핸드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은 제 유튜브 영상 설명칸에 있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창으로 이동될 텐데, 여기서 허용을 누르시면 자동으로 제 번호가 입력이 되고 바로 편하게 문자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해당 문자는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께 자세하게 이렇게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끝으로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제가 드리고자 하는 정보를 바탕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저 코픽이 응원하겠습니다.